괜히 받아왔나? 내일 도로 갖다 줘? 아니지, 못 받을 것도 없지. 그놈이 우리 순영이랑 민수한테 한 짓 생각하면. 근데 관리부장이 눈치챘나? 아니, 민수가 그놈 애라는 거 알면 안 되는데.
뭐예요, 그게?
응, 어, 어, 아, 아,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
뭐냐고요?
어, 저, 이, 이게 사실은, 에휴, 그래 뭐 어차피 알 거. 관리부장이 주더라.
뭔데요? 이모!
아, 그깟 돈 못 받을 게 뭐 있어? 그놈이 지 동생 시켜준 걸 텐데. 너 충분히 받을 자격 있어. 그놈은 너 버리고 가서 떵떵거리고 잘만 사는데 넌 민수 데리고 왜 이 고생을 해? 도둑이 지발 져서 준 거야. 지 마누라한테 들킬까 봐 너 의상실에 나오라고 주는 돈이라고. 망할 놈. 내가 그래서 더 달라고 했어. 이것 갖고는 택도 없다고. 그러니까 이걸로 갚으란 거 갚어. 너도 그것 때문에 의상실 그만두고 싶어도 못 그만두는 거잖아.
알았어요.
그놈이 준 돈인데 정말 받겠다고? 쟤가 정말 받을 줄은 몰랐네. 아니, 그럼 그놈한테 더 달라고 해도 받겠네?
아, 네, 오정훈입니다. 어, 정태야. 안 그래도 너한테 전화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?
이모님한테 드렸어. 의상실 그만두라고 주는 돈인 줄 아시더라고. 이모님이 받아가시긴 하셨는데 그분한테 어떻게 전달해 주실지 모르겠네. 어, 끊어요.
형하고 무슨 전화야? 이모님은 또 누구고?
아, 별일 아니야, 할머니. 나 나가.
음, 지영이랑 무슨 얘기하다 끄는 거야?
아, 오빠, 나랑 얘기 좀 해.
너랑 할 얘기 없어.
그럼 내 얘기만 좀 들어줘. 그제도 오빠랑 얘기하려고 캐바레에 갔던 거야. 나 지금 일 있어서 나가니까 일 다 보고 캐바레로 갈게.
저
왜요?
오늘 일찍 좀 퇴근할게요.
지금이 몇 시인데 벌써 퇴근을 해요?
내일 일찍 나와서 오늘 못한 건 벌충하겠습니다.
어떻게 자기 마음대로야?
아, 여긴 어떻게?
저랑 얘기 좀 해요. 그 사람한테 돌려주세요.
저 의상실에서 갑을 하셨다는 이야기 들었어요. 거기 계속 나가시긴 불편하시잖아요.
그건 내가 알아서 해요. 내가 해결할 일이고요. 정태 씨까지 이렇게 무례할 줄은 몰랐어요.
죄송합니다. 근데 저도 의상실에서 나오셨으면 좋겠어요. 형 때문에 더는 힘든 일 겪지 않으셨으면 해서요.
긴 말하고 싶지 않네요. 저희 이모한테도 이런 무례한 짓 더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여쭤볼 말이 있어요. 민수, 그 아이 이름이 민수라면서요. 민수, 형 아이 맞죠?
뭐라고요?
이모님이 말씀하셨어요.
이, 이, 이모가요?